칠월 이십삼일 목요일 새벽 배송 나갑니다. 아, 뭐, 하여튼 새벽에 일 간다니까 잠을 못 자겠네. 오늘도 잠을 좀 설쳤습니다. 잠을 잔 것 같지는 않고. 비가 계속 많이 오네. 지금도 많이 와요, 비가. 음식물 쓰레기 엄마가 내놨네. 동생이 내놨나? 오는 가운데 오늘도 출발하겠습니다. 지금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 가는 길에 편의점 들러갖고 음료수 좀 사갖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목이 너무 말라. 자, 이따가 뵙겠습니다. 세 시 오십이 분 물건 싣고 나왔습니다. 새벽에는 맨날 물건을 줄어버리네. 지금 또 두 개 줄었어요. 스물아홉 개 떴는데 스물일곱 개밖에 안 되고. 지금 보자. <clears throat> 아는 동생 내외하고 내하고 같은 구역이라서 이게 나눴거든요. 새벽에는 정말 계속 줄으네. 옛날부터 그랬어. 옛날부터 새벽에 놓으면 늘지는 못할 망정 계속 줄었어. 네 시 팔 분 첫 번째 배송지에 도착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비는 조금 덜어요. 비는 조금 덜하고 일단 첫 번째 배송지에 배송하러 갑니다. 십삼 층. 아, 무거워. 아, 무거워. 박스가 너무 커서 무거워서 못 들어가겠다. 오늘 박스 큰 게 너무 많았어. 아, 큰 거 일단 하나 뺐고, 왜 이렇게 파랗게 나오지? 큰 거 일단 하나 뺐고요. 또 몇 개 남았어요. 비가 잦아든 게 아니고 계속 많이 오네. 음, 바람도 이제 불기 시작해. 하나같이 다 뒤에 있어. 너무 멀어. 아, 오늘은 해도 늦게 뜨겠어요. 비가 와가지고 비가 이제 좀 그친 것 같아. 이제 세 가구 남았네요. 어, 다섯 시 이십사 분이고 이제 아파트, 아파트 세 개, 한 아파트에 한 개씩 아파트 세 개 남았습니다. 이제 날이 조금씩 밝아오기 시작해. 어, 날이 이제 밝아오지.
비가 오는 하늘이라서 파란색은 없다. 지금 이 시간에 거의 파란색 하늘이 이쁜 하늘이 되는데 오늘은 아니네요. 비는 좀 그쳤습니다. 다섯 시 사십오 분 끝. 아이고, 여섯 시가 다 돼가네. 근데 피곤하진 않네. 이제는 좀 만성이 됐는가 피곤하지가 않아요. 근데 오늘은 걷는 게 너무 많다. 차를 세워놓고 걸어 다니는 게 너무 많아. 여기만 오면 이제 예전에 내가 그 한참 밤낮으로 막 할 때 여기서 자가지고 너무 피곤해가 운전을 못해가지고 여기 올 때마다 내가 얘기하는 것 같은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운전을 못해서 저기 나무 밑에 세워놓고 잤어요. 겨울에 시동 켜놓고 히터 켜놓고 그래갖고 한 시간 더 잤어. 아침에 한 일곱 시, 여섯, 일곱 시 된 것 같아요. 그때 이제 딱 깼는데, 으 하면 딱 깼는데, 어, 유리, 앞 유리 앞에 주차, 불법 주차 하면서 적어놓은 거야. 그냥 이렇게 종이 쪼가리만 붙여놓으셨더라고, 경비 아저씨가. 지상이, 지상에는 주차를 하면 안 됩니다. 이곳은 주차 구간이 아닙니다. 이렇게 하는데, 둘 다 저렇게 주차돼 있어. 내가 입주민이 아니라서 그랬나 봐. 여기 올 때마다 생각이 난단 말이야. 자, 이제 날이 밝았어요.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. 다들 수고하셨고요. 저도 이제 집에 가볼게요. 아이고, 오늘 하루 또 이렇게 시작하는군요. 아니, 그때만 생각하면 내가 어떻게 일을 했는가 모르겠어. 그때, 그때는 단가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내가 막 미친 듯이 일을 할 때였죠. 하, 진짜 어떻게 일을 했나 싶을 정도로 막 주저사저 했다. 그때 진짜. 근데 그런 적이 없어. 이제 단가가 그렇게 높을 날이 올까요? 아무튼 그때는 사람들이 이런 날 없다, 일해라 일해라 막 이럴 때였거든. 어, 어쨌든 지금은 단가가 그때보다는 뭐 달라도 조금이라도 하면 그게 티끌 모아 태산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, 어, 가게에 보탬은 되지 않나 싶, 싶은 생각을 합니다. 아까 올 때는 너무 개수를 적게 주고 또 있는 거마저 공지해 놓은 거마저 항상 낮게 책정이 되고 이러니까 나는 항상 그래. 지난번에도 두 개 빠져가지고 내가 노션한 거 있다 그래가지고 내가 좀 더 가져왔잖아.
오늘도 두 개 빠졌어. 두 개 빠지면 다행이에요. 이전에는 열 몇 개씩 빠지고 그랬다니까, 밤에. 그래서 나 밤에 진짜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일을 했었거든. 근데 밤에 안 하고 주간 하니까 좀 낫더만은. 요새 또 그 새벽 한 몇 번 했다고 또 막 그래주니까 아까는 조금 화가 났었는데, 뭐 새벽 일을 이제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일단 내가 지금 공부하는 게 있기 때문에 오늘 가서 또 공부 또 수업을 해야 돼요. 그걸 하고 뭐 나중에는 나의 생활이 조금 달라지겠죠. 이제 미용 위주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 뭐 쿠팡도 그만두진 않겠죠. 내가 이제 조금 이제 뭐 초보 벗어나서 이제 조금 할 수 있는데, 이거 여러분들 좀만 더 주무시고 일어나세요. 자, 저는 이제 가겠습니다. 아직 여섯 시 안 됐거든요. 수고하셨어요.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.